어쩌면 지금 당신은 돈 때문에 마음이 조여오고 내일의 지출이 걱정되고 앞으로의 삶이 막막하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순간만큼은 잠시 멈추고 들어보세요. 왜냐하면 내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 당신의 마음은 훨씬 가볍고 자유롭고 풍요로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당신을 이끌어갈 곳은 바로 부가 만들어지는 상태, 즉 부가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오는 마음의 자리입니다. 단 한 번 이 자리에 들어가면 세상의 어떤 것도 그 변화를 막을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당신은 잠들기 전 마음을 준비하는 법, 잠재의식에 닿는 말의 힘, 그리고 몸이 쉬는 동안 풍요를 자연스럽게 느끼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삶에게 구걸하지 않을 것입니다. 더 이상 운이 오기만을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밤 당신은 부의 감정 속에서 잠들게 될 것이고 세상은 그 감정을 그대로 반영하게 될 것입니다. 저 역시 돈이 필요해 간절히 기도하고도 다음 날 똑같은 비어있는 지갑을 바라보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나아지지 않는 현실에 지치고 실망했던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통해 한 가지 분명한 진리를 알게 됐습니다. 현실을 만드는 것은 잠재의식이며 잠들기 직전의 순간이 바로 그 잠재의식으로 들어가는 문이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걱정 속에서 잠이 드는 반면 당신은 오늘부터 단 한 문장으로 부의 문을 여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문장은 놀라울 정도로 큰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오늘 당신은 단지 이 메시지를 듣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직접 실천하며 스스로 그 효과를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잠들기 전 반드시 마음에 품어야 하는 말을 알려드리고 그 말을 잠재의식에 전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의식이 잦아드는 순간 어떻게 그 말을 감정으로 채워야 하는지, 왜 많은 사람들이 변화 없이 잠에서 깨어나는지, 어떻게 하면 반드시 효과를 보게 되는지를 모두 설명드릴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당신이 이 영상을 들으며 자연스럽게 그 부의 상태로 이끌리는 연습까지 함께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지금까지 사람들이 놓쳤던 성경의 구절 속 비밀과 믿기 어려울 만큼 깊은 창조의 원리를 함께 나눌 것입니다. 하지만 단 한 번 직접 경험하고 나면 당신은 다시는 예전처럼 잠들지 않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잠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잠은 부가 잉태되는 시간입니다. 대부분은 잠이 하루의 끝이고 감각이 닫히고 의식이 멈추는 빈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잠은 의식의 방어가 사라지고 잠재의식이 모든 것을 지배하는 순간입니다. 이때 씨앗이 심어지고 인상이 새겨지며 내일 맞이할 현실이 만들어집니다. 흙 속에 묻힌 씨앗을 떠올려 보세요. 아무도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볼 수 없습니다. 뿌리가 내리고 싹이 터 오르는 그 과정은 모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집니다. 하지만 곧 흙을 뚫고 새싹이 올라오죠. 당신이 잠들기 직전에 느끼는 감정, 선언하는 말, 품는 생각이 바로 씨앗입니다. 잠재의식은 흙이며 당신이 내일 맞이할 현실은 그 씨앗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것은 단순한 위로나 심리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오늘 당신은 스스로의 현실을 바꾸는 내면의 힘을 직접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잠들기 전 단 몇 분 마음이 가장 조용해지는 그 순간에 무엇을 느끼느냐에 따라 다음 날의 에너지와 만나는 기회, 그리고 삶이 흘러가는 방향까지 달라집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부의 비밀이고, 왜 어떤 사람은 늘 부족함 속에 머무는 반면 어떤 사람은 자연스럽게 풍요를 끌어당기는지가 설명됩니다. 오늘 당신은 풍요가 흘러들어오는 감정을 스스로 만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내면에서 피어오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를 얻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노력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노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의식보다 잠재의식의 영향을 훨씬 더 많이 받기 때문입니다. 의식이 깨어있을 때 아무리 긍정적인 말을 외쳐도 잠재의식이 반대의 감정을 품고 있다면 현실은 바뀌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라고 말하면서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나는 늘 부족했지, 나는 운이 없지, 나는 실패할지도 몰라 같은 무의식적인 감정이 작동하면 결국 현실은 그 감정대로 움직입니다. 하지만 오늘 당신은 그 잠재의식을 변화시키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바로 잠들기 직전의 상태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이 시간은 베타파에서 알파파 그리고 세타파로 내려가는 경계 상태로, 이때 잠재의식은 말 한마디, 감정 하나에 가장 깊이 반응합니다. 그래서 이 순간이 바로 현실이 바뀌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이제 상상해 보세요. 잠들기 직전 하루를 무기력하게 떠올리며 걱정 속에서 눈을 감는 것과 풍요와 감사, 충만함이라는 감정 속에서 잠드는 것, 두 사람의 내일은 완전히 다르게 시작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자는 부족함의 에너지를 끌어당기고 후자는 풍요의 에너지를 끌어옵니다. 그리고 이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크게 벌어집니다. 오늘 나는 당신이 그 좋은 쪽으로 변화하는 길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풍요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에게만 오는 것이 아니라 풍요와 조화를 이루는 사람에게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아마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단순한 것이 효과가 있을까? 하지만 부를 이룬 사람들의 공통된 고백을 들어보면 놀라울 만큼 동일한 이야기가 반복됩니다. 그들은 모두 잠들기 전의 상태를 소중히 사용했고 그 시간에 자신이 원하는 감정을 몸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다음 날 행동을 바꾸고 선택을 바꾸고 결국 현실을 바꾸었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영상을 통해 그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더 나은 나를 만드는 시간입니다. 오늘 밤 당신은 부를 끌어오는 감정과 연결될 것이며 그 감정은 더 이상 먼 미래의 꿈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내면에서 만들어지는 현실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순하면서도 강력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당신의 삶을 새롭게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순하지만 그 영향력은 상상 이상으로 큽니다. 바로 잠들기 직전 의식이 조용히 가라앉는 그 순간에 단 하나의 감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부가 이미 내게 있다는 느낌입니다. 우리는 종종 돈이 현실에서 손에 잡혀야만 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은 그보다 먼저 마음에서 부의 느낌을 경험해야 현실이 따라옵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의 원리이고 모든 변화가 시작되는 내부의 움직임입니다. 풍요는 현실에서 먼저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먼저 만들어집니다. 내면에 자리 잡은 감정이 마치 자석처럼 외부의 사건과 기회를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처음 들으면 이해는 될지 몰라도 실제로 느끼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늘 부족함과 불안을 먼저 떠올리는 삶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때문에 이 연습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경험한 현실은 대부분 무의식적으로 품어왔던 감정의 결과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당신이 의도한 감정으로 내면을 채우면 됩니다. 나는 풍요롭다. 나는 이미 충분하다. 이런 말을 억지로 외우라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그 감정을 느껴보려는 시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 시도가 반복되면 잠재의식은 새로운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잠재의식은 단순하고 반복에 약합니다. 논리적 판단보다 감정의 강도에 반응하고 이성보다 느낌을 우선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잠들기 직전이 가장 강력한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때 뇌는 완전히 열리고 외부의 자극보다 내부의 이미지와 감정에 더 깊이 반응합니다. 당신이 불을 느끼면 잠재의식은 그 감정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다음날 당신의 행동을 자연스럽게 그 감정에 맞추어 움직입니다. 그러니 오늘 내가 전해주는 메시지를 단순한 말로 듣지 마세요. 이것은 실제로 삶을 바꾸는 기술이고 스스로 현실을 창조하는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없을 때 항상 같은 생각을 합니다. 아, 또 부족해. 내가 가진 건 너무 적어. 이런 마음으로 잠이 들면 다음날 아침 눈을 뜨는 순간 삶은 이미 부족함이라는 상태로 설정됩니다. 생각이 먼저 만들어 놓은 상태가 현실을 다시 부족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지금 가진 것이 적더라도 충분함을 느끼는 연습을 합니다. 나는 지금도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어. 필요한 것은 반드시 채워질 거야. 이런 마음으로 잠들면 다음날 그는 여유로운 상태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유를 느끼는 사람은 기회를 보게 되고, 기회를 보는 사람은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삶은 완전히 새로운 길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 밤 당신은 중요한 선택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 마지막 감정이 내일 하루를, 내일 하루가 이번 주를, 한 주가 한 달을, 그리고 결국 당신의 인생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선택은 오직 두 가지입니다. 늘 해왔던 부족함의 감정을 품고 잠드는 것, 혹은 풍요를 향해 열려있는 새로운 감정 속에서 잠드는 것. 전자는 익숙하지만 당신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후자는 낯설지만 당신을 완전히 새로운 곳으로 데려갑니다. 오늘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오늘 밤 침대에 누웠을 때 마음속으로 이렇게 느껴보세요. 나는 이미 풍요 속에 있다. 말이 아니라 감정을 느끼려는 시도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잠재의식이 그 감정을 붙잡고 내일의 현실에 반영할 것입니다. 이 순간부터 당신의 삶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부터 당신은 잠재의식이 어떻게 현실을 움직이는지 조금씩 체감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당신이 밤에 품은 감정을 진실로 받아들이고 그 진실에 맞게 삶의 방향을 조정합니다. 그래서 오늘 밤 느끼는 풍요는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내일 만날 현실의 기초가 됩니다. 이 사실을 정확히 이해하면 당신은 더 이상 외부 상황에 눌려 살지 않게 됩니다. 부족한 현실이 잠시 앞에 있어도 흔들리지 않게 되고 마음은 점점 깊은 안정감을 얻게 됩니다. 풍요를 향한 감정은 작은 파동처럼 보이지만 그 파동은 시간이 지나 거대한 흐름이 되어 삶 전체를 바꿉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현실이 변해야 기분이 좋아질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마음을 따라오고 감정이 먼저 움직입니다. 당신이 오늘 느끼는 부의 감정은 단지 기분 전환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작동하는 하나의 에너지입니다. 그 에너지는 당신이 내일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기회를 발견하며 어떤 행동을 하게 될지까지 모두 바꿉니다. 결국 부는 감정에서 시작되고 그 감정을 반복하면 현실은 점점 그 감정에 맞춰집니다. 이것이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이제 잠들기 전 감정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한 과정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 먼저 몸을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깊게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세요. 그 순간 머릿속의 잡음이 조금씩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아주 단순한 질문을 마음속에서 던져보세요. 지금 이 순간 나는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을까? 억지로 확신하려 하지 마세요. 감정을 짜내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느껴보려는 시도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러면 마음속에서 아주 작은 따뜻함이 올라오거나 가벼운 안정감이 스며드는 순간이 올 것입니다. 그것이 풍요의 시작입니다. 이 감정을 오래 유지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 몇 초만 느껴도 잠재의식은 그것을 잡아챕니다. 중요한 건 강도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그 몇 초의 감정이 잠들 때까지 잔잔하게 이어지면 내일의 삶은 그 감정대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풍요는 노력으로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허용되는 순간부터 흘러옵니다. 만약 오늘 당신의 현실이 부족함으로 가득 차 보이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현실은 과거의 감정이 만든 것이지 오늘의 당신이 만든 결과가 아닙니다. 즉, 당신은 지금부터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풍요를 느끼려는 이 작은 시도는 당신의 미래를 다시 그리는 첫 붓질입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은 빠르게 반응합니다. 몇 일 안에 마음의 부담이 줄어들고 생각이 더 맑아지고 예전에는 보지 못한 기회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감정이 변했기 때문에 현실이 반응하는 것입니다. 잠들기 직전 품는 감정이 왜 그토록 중요하냐고요?
잠재의식은 그 시간을 당신의 진짜 상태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낮 동안 의식으로 아무리 긍정적인 말을 해도 잠들기 전 마지막 감정이 당신의 진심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오늘 밤 풍요를 느끼고 잠든다면 내일 당신이 만나는 세상은 풍요로움을 반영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부족과 두려움은 자연스럽게 힘을 잃고 풍요의 감정이 당신의 기본 상태가 됩니다. 오늘 당신은 선택했습니다. 부족함 대신 풍요를, 두려움 대신 믿음을, 걱정 대신 여유를 선택했습니다. 이 선택은 분명히 삶을 바꾸게 될 것이고 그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풍요의 감정을 잠재의식에 전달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현실에서 작은 변화가 보이기 시작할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내면의 변화를 시작해 놓고도 현실이 즉시 바뀌지 않는다는 이유로 다시 예전의 불안과 부족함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씨앗은 흙 속에서 자라는 동안 겉으로는 아무 변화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성장이 멈춰 있는 것이 아니죠. 땅 밑에서는 이미 싹을 트울 준비가 한창 진행되고 있고 그 과정이 끝나는 순간 작은 줄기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고 있는 변화도 똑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뿐 내면 깊은 곳에서는 새로운 현실을 향한 기반이 단단히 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현실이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더라도 그것을 이전과 똑같이 해석하지 마세요. 과거의 감정으로 만든 현실이 아직 남아있을 뿐이고 당신은 지금 새로운 에너지를 주입하는 중입니다. 변화는 반드시 오지만 그 과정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며칠 만에 마음이 가벼워지고 기회가 나타나기 시작하며 어떤 사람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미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매우 정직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당신이 잠들기 전 품었던 부의 감정을 한 번이라도 제대로 느꼈다면 이미 현실은 방향을 바꾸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는 부의 감정을 깨어있는 시간에도 유지하는 연습입니다. 굳이 강하게 느끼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마음속으로 작은 문장을 떠올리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지금 충분히 괜찮다. 필요한 것은 반드시 채워진다. 나는 풍요와 가까워지고 있다. 이런 간단한 말들은 마음을 다시 안정시키고 풍요의 방향으로 감정을 돌려놓는 역할을 합니다.
낮 동안 몇 번만 반복해도 잠재의식은 이 메시지를 더 깊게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잠시만 주변을 살펴보세요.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작은 기회나 따뜻한 도움 혹은 예상치 못한 소소한 연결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변화를 하찮은 우연으로 지나쳐 버립니다. 하지만 그 작은 변화를 인식하는 것이 바로 풍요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는 첫 단계입니다. 잠재의식은 아주 작은 변화라도 의식이 감사로 받아들이면 그 방향을 더욱 강화합니다. 결국 감사는 풍요와 가장 빠르게 연결되는 감정입니다. 감사와 풍요는 같은 에너지 선상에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자연스럽게 감사가 떠오르면 풍요의 에너지가 더 깊이 자리 잡고 풍요를 느끼면 감사가 따라옵니다. 그래서 당신이 낮 동안 해야 할 핵심 행동은 단 하나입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식탁 위에 따뜻한 음식, 누군가의 친절한 한마디, 몸이 편안한 순간 또는 숨을 깊게 들이마실 수 있는 단순한 사실조차 감사할 이유가 됩니다. 이 감정은 억지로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감사할 만한 무언가를 찾아보려는 마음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러면 마음속에서 조용히 따뜻함이 피어나고 그 순간 풍요의 흐름은 더욱 강해집니다. 앞으로 당신이 살게 될 삶은 지금까지와 다르게 흘러갈 것입니다. 부족함과 걱정으로 굳어있던 감정의 틀은 서서히 풀릴 것이고 마음은 점점 더 가벼워지고 넓어질 것입니다. 그 변화는 아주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돌아보면 당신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자리에 서 있을 것입니다. 풍요가 흐르는 자리, 기회가 찾아오는 자리, 마음이 넓고 안정된 자리 말입니다. 이 모든 변화는 바로 지금 당신이 품은 작은 감정의 선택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풍요의 감정을 의도적으로 선택하고 잠재의식에 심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낮 동안에도 그 감정을 유지하는 연습을 하며 작은 변화들을 알아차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풍요의 흐름은 조용히 그리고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큰 사건, 눈에 띄는 변화 또는 극적인 전환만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실제 변화는 대부분 아주 작은 기척으로 시작됩니다.
그 작은 움직임을 눈치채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있을 때 풍요는 조금씩 더 커다란 형태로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어떤 변화든 섣불리 평가하지 마세요. 당신의 기대보다 작은 변화라 해도 그것은 더 큰 흐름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도움, 우연히 듣게 된 유익한 정보, 갑자기 떠오른 하나의 아이디어, 혹은 그날따라 마음이 유난히 편안해지는 순간 같은 것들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변화를 당연하게 여기고 지나치기 때문에 풍요의 길로 들어서지 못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제 다릅니다. 당신은 이런 순간들이 바로 열리고 있는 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내면이 바뀌면 외부의 흐름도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반드시 더 큰 기회로 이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풍요의 감정을 유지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감정은 억지로 붙잡을수록 더 빠르게 사라집니다. 하지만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감사와 여유를 인식하고 그것을 인정해주는 것만으로 감정은 더 오래 머뭅니다. 기억하세요. 잠재의식은 완벽함보다 진심을 더 깊게 받아들입니다. 단 몇 초라도 진심으로 풍요를 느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 짧은 순간이 쌓여 새로운 삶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오늘 이후로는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살아보세요. 걱정이 올라오면 아, 아직 과거의 감정이 조금 남아있구나. 하지만 나는 지금 새로운 길로 가고 있어 라고 조용히 되뇌어 보세요. 이 한마디만으로도 잠재의식은 불안 대신 안정으로 방향을 틉니다. 부족함이 느껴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이미 풍요와 연결되어 있어 라고 속으로 말해보세요. 그 순간 마음이 약간이라도 편안해진다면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제 당신의 삶은 점점 더 풍요를 향해 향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당신이 더 이상 현실에 끌려다니지 않고 현실을 만드는 감정을 스스로 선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선택이야말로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당신은 더 분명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예전에는 보이지 않던 기회가 보이고, 예전에는 닫혀있던 문이 열리고, 예전에는 불가능처럼 보였던 일이 조금씩 가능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문득 돌아봤을 때 당신은 지금과 완전히 다른 자리에서 삶을 바라보고 있을 것입니다. 그 변화는 누군가 만들어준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이 스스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잠들기 전 작은 감정의 선택, 낮 동안의 조용한 감사, 마음속에서 풍요를 허용하는 그 태도들이 모여 당신의 현실을 새롭게 만들어 갑니다. 이제 앞으로는 어떤 순간에도 기억하세요. 풍요는 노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당신은 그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그 흐름을 따라가세요. 풍요는 이미 당신에게 오고 있으며 당신은 그 흐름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밤도 풍요 속에서 편안히 잠드세요. 내일의 당신은 오늘보다 더 넓고 밝은 자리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